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오늘은 거래소 코빗에 있는 데일리 리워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일단 50만원 이상이 필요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처음에 코빗을 들어오고 회원가입 절차가 다 끝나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. 여기서 아래에 자산을 눌러보시면은 상단에 데일리 리워드라고 써져 있는 게 있습니다. 이거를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1일차부터 7일차까지 있는데 7일차에는 곱하기 2라고 해서 2배를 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리워드를 받으려면은 조건이 있는데 보유 가상자산이 50만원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. 여기서 보유 가상자산이라는 거는 코빗에서 원하는 보유 가상자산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구매를 하실 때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, 트론 셋 중에 하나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으로 했었는데 처음에 50만원을 딱 채웠다가 가격이 하락하면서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떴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50만원을 더 충전해서 내일 다시 1일차로 시작이 된다고 하고 있고, 운이 좋으면은 크게 20만원까지 당첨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작게는 몇십 원까지 당첨이 되고 아마 대부분 10원 단위로 입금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연간 예상 리워드라고 해서 아마 돈을 많이 넣을수록 보상을 더 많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돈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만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무래도 가상자산에다가 돈을 넣어놔야 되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